네, 시작하십시오.
반갑습니다. 울산 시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시장 후보로 나와서 울산 태화강역에 케이티엑스를 유치해서 케이티엑스를 타고 서울로 가는 것이 가장 어, 시민들의 바람이라 생각하고 이 공약을 어, 첫 번째 공약, 일 호 공약으로 내세웠습니다. 이 공약을 이루기 위해서 반드시 해야만 하는, 그리고 아주 어, 기초적인 그런 일을 저는 했습니다. 그 일을 여러분과 함께, 어, 알, 여러분에게 알려드리고, 어, 이 일을 완수했다는 것을 여러분과 함께 기뻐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케이티엑스를 유치하기 위해서 했던 일은 오늘 이것입니다.
자, 보시죠.
드디어 ktx 울산역을, 울산역에 케이티엑스를 유치했습니다. 자, 첫 운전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드디어 태화강역에 케이티엑스역이 설치가 됐습니다. 환호하는 우리 관중 시민 여러분들이 너무 많습니다. 자, 지금 태화강역이 설치가 됐습니다. 기분이 어떠십니까?
아, 그동안 어, 울산 시민의 염원이었던 태화강역에 케이티엑스가 다니는 게 매우 기쁘게 생각합니다.
아, 어떻습니까? 지금 기분이?
예, 아, 의제의 문제입니다. 이거는 시장이 되면 반드시 실현할 수 있는 공약이라 생각합니다.
아, 그렇군요. 우리 젊은 친구 어떻습니까? 기분이?
아, 너무 좋습니다. 진짜 케이티엑스 생겨가지고.
아, 그렇군요. 여기, 자, 어떻습니까? 기분이?
아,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지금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첫 번째 준공식 태화강역에서 열심히 기차가 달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공약 꼭 이뤄주기 바라면서 우리 하나 둘 셋 하면서 우리 심규명 후보를 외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심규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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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마지막으로 우리 인터뷰 꼭
신규명! 오늘 이런 여러분들의 뜻을 모아서 반드시 태화강역에 케이티엑스를 유치하겠습니다. 여러분 힘, 시민 여러분들의 힘을 모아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예! 자, 열차는 계속 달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캠프에 오셔서 열차와 함께 인증샷 부탁드리고요. 함께 하신 우리 여기 시민 여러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